그게 좀 빈약할 것 같은데, 그래도 차려놓으니까 그래도 좀 있네요.
네.
밥상에 그래도 먹는 것 같아요.
예.
그래도 분위기가 나오고.
아유, 맞네요.
요거는 이따가 이제 밥에 넣어 먹을 둥글레,
네, 둥글레.
둥글레,
쌈으로 먹을 취나물.
취나물,
요거는 이제 매운탕에 넣을 더덕.
꽉 더덕.
요거는 뭐 어때?
아유, 그거 제가 땄어요.
머위네요. 아, 그랬어요.
아,
아,
아, 지금도 이렇게
네.
아,
싱싱하네요.
아주
그죠?
싱싱하네.
연한 거로만 따왔습니다,
아유,
아, 연한 거로만.
선생님. 네. <laughs>
아, 빨리 가서 요리 준비해.
알아.
아, 그렇죠.
자,
이걸로
<laughs>
서현 씨는 이걸 깨끗이 세척을
해서 먹어야 되는 거.
아,
오케이, 오케이,
하시고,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우리 화준 씨는 빨리, 자,
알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갑시다.
가자!
네.
가자!
예, 예, 예.
어? 아유, 오늘 이게 오늘 주 요리의 재료입니다. 와, 뭐가 있을까요? 한번 보자고요. 아이고, 보자. 어휴, 야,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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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우와, 이게 몇 킬로야, 이게?
여기, 잡아봐. <laughs> 이거 봐.
우와, 이게 2kg 넘겠는데?
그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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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단 가자. 야, 야, 근데 엄청나네, 힘이.
엄청나게 힘이 시원하지. 예. 예. 이거 봐, 알이 배갖고, 예, 예.
이게 알이에요?
알이고 뭐 이게 다 봐. 이거 진짜 자연산이라니까.
이야, 진짜 향어 좋다.
이게 알.
매운탕에 넣을 거야?
예, 알.
저 알 진짜 좋아하는데요.
예, 알.
야, 진짜 싱싱하다.
완전히.
선배님은 언제부터 이런 거를 잡으셨어요?
지금 잡았잖아.
아, <laughs> 아니, 한두 번 솜씨가 아닌데.
아, 내가 잔머리 송어 회 뜨는 거 보고 내가 인정했다니까.
아가미 쪽에 이게 이 흙냄새가 나거든, 이게. 근데 이건 물이 좋아서 냄새가 안 난다고. 이따 봐봐. 고소하고 맛있다고.
에이씨.
있는데 백사장 모래밭에 맺은 사랑 꽃님이는 훌쩍하고 없네. 연락선 뱃머리에 그림만 남긴 채 부서지는 파도 너머로 서울로 갔다는데 바보 조금만 기다리지. 내가 올 걸 잊어버렸나 봐. 오동도 등대야 돌산대교야 말해도 꽃님이 간 것을.
자, 오늘 산을 헤매느라고 고생들 하셨는데 그
네. 아, 아,
향 봐요.
결과 회와 매운탕을 드시는데,
네.
아, 네.
네.
회는 오늘 우리가 회를 싸먹기 위해서 산나물을 채취를 했잖아요.
아, 네.
저기 취하고 머우하고 또 이제 깻잎은 따로 장만한 거니까 골고루 한번 싸 먹어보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예.
그러죠, 그러죠.
너무 맛있겠습니다.
근데 우선 저 매운탕에다가 수제비를 좀 쪄 넣으시고,
네. 아, 네.
그렇지.
또 제가 제일 아, 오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서현 씨가, 예. 어머, 어머, 네.
아침부터 정말 고생이 많으셨는데요. 이렇게 맛있는 걸 먹을 수 있는 것도 정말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선생님들 덕에 제가 이렇게 맛있는 거 먹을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이제 수제비를 다 넣으셨으면은,
네네.
예, 야채, 야채, 야채를.
예, 이제 버섯
예, 버섯 넣고, 그다음에
넣고, 팽이버섯 넣고, 그 다음에 이 미나리.
미나리,
역시 매운탕에 미나리가 들어가,
미나리죠. 미나리 없으면
쑥갓 참,
쑥갓, 예.
안 되죠. 그럼요.
미나리 쑥갓 그 향이 끝내주잖아요.
쑥갓. 그 다음에 파.
우와, 파.
아, 맛있겠습니다.
우와, 이거 너무 고급 요리 아닙니까, 우리가 지금?
난타당한 파. 아, 이거.
어? 이거 너무 고급인데.
아, 그러네.
이렇게 또 인생 살면서 고급 요리도 먹어봐야죠.
아, 그래요?
네.
매운탕이
네.
네네.
익을 동안
익는 동안.
네.
기다릴 수 없으니까 오늘 채취한 나물로 회부터.
까! 오.
우와!
우와, 향기. 이 산에서 향기 나는
예.
감사합니다.
회를 먹는다 이거죠.
저는 취나물부터.
아, 그럼 저도 한번 오늘 뜯어온 거,
네네. 네.
예.
네, 취나물.
힘들게 온 거.
그러면 저는 선생님들이 드실 동안 회 무침을 한번 해보도록
예. 그래, 아,
아, 좋죠. 아, 회무침.
하겠습니다.
회무침.
네네.
야.
네.
한번 해보고. 회무침.
네.
착 찍어서 이래가지고, 먹는다.
아, 아, 저기야.
와, 향이 향어의 향하고 취향하고 들어가니까 이게 묘한 교감이 있어가지고,
취향하고, 취향에 맞네.
이걸 말을 표현할 수가 없네.
아니, 굉장히 육질이 쫀득쫀득하네, 향어가.
이게, 야, 야, 완전 자연산입니까 이게.
응?
아까 제가 이거 잡아봤지만은 어마어마하게 힘이 좋고 대단하고 대단해.
힘 좋다, 진짜.
응,
걔네들이 운동을 많이 하는 애들인 것 같더라고요.
응, 응, 응. 아, 응. 아유, 우리 서현 씨 한번 먹어봐. 내가, 먹어봐. 어. 아유,
아니,
진짜 육질이 장난 아니야.
응. 아, 탱탱하.
진짜 맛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드셔보십시오.
탱탱하. 네, 응. 그거, 봐봐. 야, 먹기 많고, 이거 조금씩 여기다 담아요.
네네.
이 취가 향이 상당히 독특하고 강하네.
형님, 이거, 예. 예.
같이 한번 드셔보십시오.
어. 아이, 먹는 것은 괜찮아.
자, 하나 더 먹고.
내가 먹어. 한번 먹어보고, 회를.
회를 하나 더 먹어보고. 야, 이 취가
오, 너무 맛있죠?
이게,
야, 이게, 이거 맛을, 이게 얘기를 하자면은 말이 필요가 없는 거야, 이거.
그럼 저도 한번 먹어봐도 됩니까? 네. 그럼요.
아니, 그 자연에서, 이 자연에서, 자연의 향기에다, 자연의 야채에다가, 자연의 향이, 야, 진짜 맛있네.
이거 먹어봐도 됩니까?
어. 예술이다, 예술.
이렇게 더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형님, 우리만 먹기가 아깝네.
너무 아깝습니다.
그죠? 이거, 야, 이거, 아, 이거 누구 줄 수도 없고 참, 예.
아니, 시청자 여러분하고 같이 먹고 싶어요. 그죠?
우리는 입으로 먹고, 우리 약초야 놀자 시청자분들은 눈으로 드시고.
그렇죠.
새콤달콤 정말 맛있죠?
아,
그러니까
진짜.
보고 먹으니까 자연을 입은 행복하고 눈은 즐겁고.
응. 응. 그렇지. 그 다음에,
야,
귀도 아름답고요. <laughs>
야, 물소리도 나죠.
물소리 봐, 물소리.
물소리도 나고. 이게, 이거 뭐 말을 표현을 못 하는 거예요, 이거. 안 먹으면 모를 거예요, 그죠? 아, 그렇죠.
우리 한번 매운탕을 봐볼까요?
응, 한번 봐봐요. 아, 지금 끓고 있어.
아, 네네.
야, 어? 아니에요. 이거 진짜 맛있네.
이제 매운탕을 한번 먹어볼까요?
이 소양강을 끼고 있는 이쪽 지역이
네.
이 향어 회 문화가, 향어 매운탕이 굉장히 발달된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좋다.
인생이 별거더냐. 다른 거 먹는 거 참 뭔지 모르지만 진짜 맛있다.
우와, 매운탕 진짜 맛있습니다. 드셔보십시오.
매운탕.
네.
매운탕 맛있게 생겼어. 난 살보다 뼈다귀 붙어있는 이 살이 맛있더라고.
아, 매운탕. 한번. 이야, 국물의 향이, 자연의 향이 그냥 이쪽에 쫙 뭐. 누가?
약밥이네, 약밥.
야, 이거 이렇게 먹고 평생 살면 얼마나 좋을까요?
아우, 200년 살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어요? 아니면은
이거 진짜 맛있어요.
먹어봐, 이따가.
진짜 맛있어요.
연기예요?
진짜 맛있어요.
아니에요. 연기를 그만큼 우리가 그럼 잘한 것 같은 느낌 들어요? 네. 그러면 일단 먹어보면 돼. 그럼 맛다 하면 진짜 참 맛있는 거야, 이게.
우리가 이제 식사를 마쳤으니까 네.
아, 네.
회, 매운탕에 자, 건강에 좋은
잘 먹었.
네.
약초차 한 잔을 하면서 우리가 얘기를 좀 합시다.
아,
좋죠, 좋죠.
요거는 이제 엄나무.
엄나무.
이게 백숙할 때 넣고도 먹는데 사실은 차로도 좋아요.
그렇죠.
예, 아.
예. 요거를 우리 서현 씨가 좀
우리 서희 씨.
아, 네.
차를 좀 한번 끓여 보세요. 예.
제가
맛있게 좀 끓여주세요.
태어나서 차를 처음 끓여보시는 <laughs> 장난입니다.
아이고, 맛있게 좀 해보세요, 맛있게.
제가 한번 잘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잘 넣고 푹 끓여서 울궈서
너희들아, 잘 그럼요.
건강에 좋은 약초차를 우리가 한 잔씩 하면서 자, 화준 씨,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는데 오늘 산행 어떠셨어요?
예, 예. 아이고, 우리 형님이 더 아유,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이게 힐링, 건강의 힐링이잖아요.
예. 그렇죠?
이거 저 돈 주고 못 사요.
그럼요. 우리 서현 씨는 오늘 산행 어땠어요? 예.
아, 네, 저는 서울에 살아서요.
예. 예.
이런 맑은 공기는 한 10년 동안 못 마셔본 것 같아요. 오늘 그래서 너무 젊어진 듯한 느낌이고요. 정말 힐링돼서 돌아갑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요?
네.
여기 오늘 합류하신 거 후회 안 하시겠네.
<laughs> 아니에요. 다시 또 불러주실 거죠?
내 맘대로 안 되는데.
아, 내 맘대로 왜 안 될까요?
<laughs> 그 화준 씨는 원래
<laughs> 네.
예.
참 이런 산속에서 자연인처럼 묻혀 살면서 가수 활동하는 게 쉽진 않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지금 오셨지만은 이게 얼마나 좋아요, 그죠?
예. 아, 좋죠. 좋은데.
자연에서 이 공기 마시면서 여기서 힐링 받아서 휘를 받잖아.
네, 그렇죠.
그런데 제가 드리는 말씀은 아무래도 시내에서 활동하는 가수보다는 조금 이동거리도 그렇고 여러 가지 좀 불편한 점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네. 그렇죠.
저 화준 씨는 요즘 팬들한테 들려드리는 노래 제목이 뭐예요?
네네네. 예, 멋진 여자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
멋진 여자.
예, 이제 더 좀 곡을 또 준비하고는 있습니다.
새로운, 멋있는 걸로.
예, 예, 새로운 곡. 아, 멋있는 걸로.
아, 네.
박화준 얼굴처럼.
아, 그래서 우리 장경수 형님이 좀 하나 좀 멋지게 한번
아.
자, 건너가겠습니다.
주면 어떨까?
<laughs>
아, 또 이거
<laughs>
그럼 우리 서현
서운한데 또 이거.
센스
씨는
아이,
있으시네요. 네네.
지금 부르는 노래 제목이?
네, 내 거, 내 거라는 곡이에요.
내 거, 내 거.
네. 내 거예요. 당신 사랑 쇠사슬로 꽉 묶어버릴까. 내 거, 내 거입니다. 네.
근데 내 주머니 지갑 속에 카드는 내 거야.
아우, 아닙니다.
<laughs>
그것도 제 겁니다.
근데 그 해금소녀라는 명칭이 있는데 그건 어떻게 생긴 명칭이에요?
<laughs> 네. 네네. 네네. 아, 제가 원래 해금을 전공했어요. 그래서 시립에 있을 때, 퓨전 국악 앨범을 냈을 때, 그때는 좀 이뻤거든요.
네.
어리고. 지금도 물론 21살이지만요. 그때도 19살이었으니까.
아니, 왜 화가 날라 그러지? <laughs>
<laughs> 네, 네네.
상당히 화가 날라 그러네.
그래서
힐링을 하다 보니까 오늘 힐링을 해서.
<laughs>
해금소녀라는 닉네임을 지어주셔서.
시립에 계셨군요.
아, 네네네.
그다음에 이제 제가 알기로는 MC도 보시고 또 연기도 좀 병행을 하시고.
아, 네. 아, 네. 네, 이번에 안중근이라는 영화에 네, 니시 아사코로 이토 히로부미 딸로 나옵니다.
네.
니시 아사코.
일본 여자로 나오네.
네.
하이, 쏘다시네.
아리가또 고자이마시타. 아, 네.
아, 진짜 일본말 하지 맙시다. 야마도로.
아, 네. 그건 영화는 영화로.
아유, 아, 영화,
<laughs> 자, 우리
아, 네.
오케이.
화준 씨도 조금은 젊었을 때 모델 활동을 하신 걸로 알고
예. 네네.
아우,
있는데.
네, 저도 저게 모델, 원래 패션 모델 일기 출생이에요.
네.
패션?
예, 예.
아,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연기 소문도 저도 했었죠.
네.
수나라 장군, 여보라! 저기 넘어간다! 저걸 잡아라! 이런 것도 했었죠.
저걸 쳐라!
예, 근데 원래 이제 하다 보니까 노래를 좀 끼가 있다고 그래서 노래를 해봐라 해서 노래를 하게 된 거죠.
참 죄송한데 그 얼굴 갖고 별걸 다 했네.
아, 그러니까 장구 스타일이잖아요.
<laughs>
내가 우와 이런 거 있잖아요.
차라리 임꺽정으로 나오지 그랬어.
아, 오, 잘 어울리겠다.
아, 그러니까 제가 원래 임꺽정 캐스팅할 때 사실 임꺽정을 제가 하려고 그랬어요.
네.
근데 그때 좀 사정이 있어 못했는데, 내가 이제 연극을 하다가 한때 이런 생활, 연극을 하다가 영화도 했지만은 저도 상당히 꿈이 좀 있었어요.
예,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아.
지금도 꿈은 이루어지실 수 있죠.
그래서 차를 한잔 하면서
아, 네네네네.
아, 좋죠.
나머지 얘기를. 예.
아, 네네.
아, 그럼 목이 말라요, 목이 말라.
목이 말라.
한잔 하면서.
자, 차들 한잔
하자.
아, 네.
맛보시죠. 건차, 건차.
아, 네, 걸쳐.
건강.
네.
아, 좋다.
아,
야, 금방 끓인 거는 뜨겁구나.
아니, 뜨거운 거 향이 있잖아요.
향 좋지.
예, 향이 참 좋잖아요.
아,
와, 향이 아주 향긋한 그 깊은 향.
아니, 이 자연을 벗삼아서
네.
아,
이 모닥불 앞에서 차를 마시니까 운치도 있고
참,
아,
분위기 있고.
아, 가을의 느낌도 올
네.
예.
것 같고 기분도 좋아요.
근데 이제 화준 씨는 앞으로 계획 활동 혹시 있으세요?
예, 예. 저는 계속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은 게 자연에서 있다 보니까 뭔가 사람이 이게 화병이라 그러죠.
예. 예.
끼가 있는데 발산을 못하고 있으니까.
갇혀져 있으니까.
예, 예. 그래서 이제 한번 도시에 나가서 한번 재도전을 해보고 싶은 그런 욕망이 좀 항상 있더라고요.
그래. 예, 그렇죠.
예, 그래서 곡을 만들어 보려고.
서현 씨는 앞으로 활동 계획이.
아, 네. 제가 내꺼 내꺼로 활동 중인데요. 이제 새로운 곡도 좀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영화 안중근 꼭 대박 나야죠. 그래서 열심히 연기 활동도 하고 또 여러 가지 다방면에서 시청자분들 만나 뵙도록 열심히 노력하는 해금소녀 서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예. 거기에 약초야 놀자 출연까지.
아, 그럼요.
아유, 좋아요, 좋아.
아주 좋아.
아, 아주 좋아.
매주 게스트 1호
<laughs>
아이고, 아이고, 예.
해금소녀 서현입니다. <laughs>
아유, 좋아요, 좋아, 좋아.
그걸 뭐라는지 알아요? 꿈도 야무져.
아, 야무진 꿈은 이루어진다.
<laughs>
<laughs>
차맛 좋고, 향기 좋고.
향 괜찮죠?
야, 아,
예.
참 좋은 사람끼리 차 마시니까 또 너무 내 향기도 더 나는 것
네, 네.
근데 난 사실은 이 모닥불이 너무 좋네.
같고.
예.
아,
자, 오늘 약초야 놀자는 강원도 양구.
네, 양구.
아, 양구.
젊음의 도시 양구.
아, <laughs>
정중앙의 양구.
산 좋고
양구, 네.
물 좋고, 인간성 되고.
물 좋고. 그건 좀 더 겪어봐야 되고. 자, 오늘 활발하고 재능 많으신
<laughs>
예.
두 분을 모시고 오늘 저는 굉장히 즐겁게 찍었습니다.
아, 네.
아유, 오늘 덕분에 너무 좋았습니다.
예. 자, 시청자 여러분, 약초야 놀자를 스위치를 끌까요?
좋았습니다. 예. 아, 좋습니다.
아, 네,
자,
우리, 자, 화이팅 한번 하고.
좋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약초야 놀자 안녕. 다음 주에도 뵐게요.
큐!